자, 한 변 반지름이 1인 반원이래요. 반원 위에 C를 잡았다. 그러니까 얘는 직각이다라는 게 금방 보여야 되고, 그럴 때 한 변이 1이니까 여기가 1이고 얘가 루트 3이래. 얘가 이 방정식 한 근일 때 뭐 등등등 하래요. 그럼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지금 현재 여기가 2고 루트 3이니까 지금 알 수 있는 게 코사인 세타가 얼마? 2분의 루트 3이잖아. 물론 1이니까 사인 세타는 얼마고? 2분의 1이고. 얘니까 뭐 다 있네. 1번은 세타는 얼마? 반원이니까 6분의 파이. 사인 세타는 2분의 1. 얘를 이용하여 a 플러스 a의 마이너스 1제곱을 계산하래. 자, 일단 x값이 뭐냐면 a의 2분의 1제곱이고 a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잖아. 얘가 저 방정식의 한 근이래요. 그럴 때 a를 구해야, a 더하기 a의 a분의 1을 구해야 되는 거잖아. 1을 이용하여. 어떻게 하나? 일단 얘를 제곱해보나? 저거를 대입을 해야 되니까 x제곱은 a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2가 돼요. 오케이. 그러면 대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자, x제곱 빼기 2는 a 더하기 a분의 1이고, 지금 문제는 a 값을 구해야 되는 형태니까 이거의 근이라니까 x 양쪽을 제곱해봐. 왜 저 모양을 만들려고 하는 거야. 좀 x 4제곱 빼기 4 x제곱 더하기 4는 a제곱 a제곱분의 1 더하기 2고요. 그러면 x 4제곱 빼기 4x제곱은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빼기 2고, 이 값이 얼만데? 6이잖아. 6. 맞죠? 지금 현재 빼기 6이니까 넘어가면 6. 근데 우리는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1승 구하라니까 여기서 이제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은 8이에요. 그러면 어떠나? 얘를 구하기 위해서 양쪽에 2를 더해.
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a 더하기 a분의 1의 제곱이 10이다. 그러므로 a 더하기 a분의 1은 얼마? 풀마 루트 10인데 a는 양수기 때문에 a 더하기 a분의 1은 루트 10이에요. 답은 루트 10이 답이다. 지금 여기서 얘를 저기에 대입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했다? x 4제곱을 곧바로 구하지 않고 x제곱을 구하고 이걸 넘겨서 제곱해서 요 모양을 그냥 만든 거예요. 그냥 여러분 편하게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 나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서 했고, 그러면서 마지막에 구하고자 하는 건 뭔 거와 우리가 구한 값을 유심히 비교하면서 아, 양쪽 2를 더하면 제가 나오겠네 생각이 들면은 뭐 편하게 되고. 됐죠? 얘는 뭐다? 삼각함수의 가벼운 단원과 지수 문제가 결합된 문제야. 꽤 괜찮지? 오케이?